안녕하세요, 김코스모스입니다. 오늘도 제가, 오늘도 제가요, 분갈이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언박싱한 아이들 분갈이 할 거예요. 요 베라가모, 베라가모 정말 통통하고 너무 예뻐요. 어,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 베라가모를 제가 여기에 이렇게 미리 다 이렇게 깔만 깔고 다 이렇게 흙을 이렇게 담아놨어요. 요거 말고 또 다른 아이도 또 해야 돼서 그래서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 아이 베라가모. 네. 어, 베라가모가 이렇게 정말 통통하고 좋은 게 올지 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이 아이가 좀 워낙에 좀 몸값이 무거운 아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좋은 아이가 올 줄 몰랐거든요. 좀 제가 저렴하게 사서 이 아이를. 근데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아요. 깜짝 놀랐습니다. 살짝 제가 또 말이 없어졌습니다. 심각하게 지금 분갈이를 <laughs> 하고 있네요. 어, 좀 말을 하려고 했는데 자꾸 분갈이를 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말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하고서 여기다가 중요, 아, 요 아이는 소립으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소립 마사로 이렇게. 아, 정말 이 아이 볼수록 너무 탐스럽네요. 좀 이렇게 좋은 아이가 왔는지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아이. 아, 너무 예뻐요. 이렇게 몸값이 좀 있는 아이들은 좀 이렇게 저희, 저희 같이 그냥 취미로 하는 사람들은 좀 몇만 원씩 하는 거는 좀 부담되잖아요. 근데 요, 이렇게 좀 몸값이 있는 아이들은 저희들이 큰 맘 먹고 구매를 하는 건데 이렇게 좋은 아이가 오니까 정말 제가 너무너무 좋아요.
어, 지금 너무 예쁩니다. 베라가모 이렇게 이름표는 이렇게 뒤쪽에다가 꽂아줄게요. 그리고 제가 항상 이게 저기 분갈이 하고 나서 영상 끊고 나서 이렇게 이거 목초에 희석한 물을 이렇게 뿌려주거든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러다 보니까 요거를 못 보여드려요. 제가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베라가모 이렇게 예쁘게 분갈이가 끝났어요. 그리고 다음은 여기에다가 마왕을 심어줄 거예요. 마왕. 마왕을 여기다가 심어줄 겁니다. 이렇게 중립마사, 중립마사 올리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배합토를, 이건 재활용하는 배합토예요. 배합토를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그리고 새로 만든 흙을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 뿌리 알짝 잘 되라고 목초에 희석한 물을 좀 뿌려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지렁이 분변토, 지렁이 분변토를 이렇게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마왕을, 마왕을 이렇게 여기다가 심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요 화분은 제가, 제가 요렇게 막, 어, 갑자기 또 말이 생각이 안 나네요. 유약이 발라져 있는 화분보다 이렇게 유약이 안 발라진 화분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유약이 없는, 유약이 안 발라진 화분에다가 이렇게 마왕을 이렇게 심어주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구매하는 화분들은 다 유약을, 유약이 거의 발라진 게 별로 없어요. 정말 예쁘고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어쩌다 하나씩 사는 거는 있기는 한데 거의 유약이 안 발라진 그런 화분으로 제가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유약이 발라진 게 예쁘기는 한데 또 제가 써보니까 요런 아이가 또 좋더라고요. 제가 좋아지더라고요. 요런 아이들이. 처음에는 유약 발라진 거를 많이 제가 샀어요. 근데 요즘은 유약 안 발라진 게 더 제가 좋아졌어요. 그래서 유약이 있는 것도 예쁘기는 정말 예뻐요. 유약 있는, 유약 발라진 화분들이. 네, 이렇게 이렇게 마왕, 이렇게 완성이 마왕하고 베라가모하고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쁘죠? 항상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 가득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코스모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